토끼. 거북이. 돼지도 있고. 꿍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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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스. 토끼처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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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당근. 토끼가 당근 먹어. 저기도 고양이. 온유야, 저 고양이 엄청 크다. 오, 오. 아이고, 온유야, 거기 앉으면 큰일 난다. 오, 고양이가 다 몇 마리야? 이렇게 기어다녀, 고양이가? 고양이가 그렇게 기어다녀. 네 발로. 온유는 두 발로 다니는데 고양이는 네 발로 다니네. 그치? 어, 고기도 있고. 고기도 있고. 근데 저 고양이는 잠잔데, 온유야. 저 고양이는 잠자. 이렇게 자. 그게 자는 거야, 온유한테는? 오, 온유야. 오, 온유 발로 구. 온유도 발로 차버려. 오, 공 가득 채웠네.
일단 너 계산하고 청소기랑 사고 먹을 거 만들어서 하는 거야.
오이? 다 꺼내 왜? 아까처럼 뒤집어서 다 꺼내지 그래. 오, 그렇게. <laughs> 온유야, 뒤집다 하는 말도 뭔지 아는구나. 와와와. 온유 토끼. 온유 토끼기. 어이구, 벗어버렸네. 오. 우리? 온유 거울 봐봐. <laughs> 귀가 앞을 다 가리잖아. <laughs> 어, 해서 였다, 너. 그렇지. 야, 오늘 삽질을 하네. 와, 많이 했다. 와, 잘하는데. 포도다. 온유 아직 포도 못 먹어봤는데. 그것도 원래는 과일이야, 온유야. 어. 내년에는 여름 되면 포도도 먹자, 온유야. 딸, 사과. 온유 사과는 먹어봤지? 어, 아빠, 고맙습니다. 온유야, 엄마가 물건 사면 저기에다가 담지 않아? 방금 거기에? 그치? 어, 그렇게 담지? 아빠 주는 거야? 온유 그것도 저기 카트에 담아봐. 아구 잘했어요. 어, 잘했어, 온유가. 온유가 잘했어. 오, 거기에 담았지? 어, 거기 위에 올려놔? 온유 입에 넣으면 안 돼. 입에는 하지 말자. 어, 막대기도 있고. 옥수수. 암맘맘맘. 근데 온유야 입에 넣으면 안 돼요. 어, 어, 아빠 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온유?
오, 잘했다. 어, 잘했어. 박수치네. 어이구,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어, 온유 그것도 바구니에 넣자. 어, 아이고, 잘했어요. 어. 잡아봐. 그렇지. 온유야, 그 애기를 여기에다 태워야지. 그치? 애기가 이렇게 타지, 여기. 어, 박수 쳤어? 이게 맞아? <laughs> 온유가 밀어줘, 애기. 오, 그렇게 미는 거야? 맞아요. 그렇게 미는 거예요. 애기가 애기를 미네. 그치, 온유야.